의식이 몸에 있으면은 항상 나는 뭔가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의식이 몸에 있어야 뭔가를 느끼는 상태가 되는데 우리는 이 몸이 어떻게든 좋은 느낌만 느끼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이 몸은 의식이 몸에 있으면은 어떤 느낌이든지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몸이에요. 몸 자체가 아주 민감하게, 아주 미세하게, 아주 감각적으로 뭔가 계속 느껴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의식이 내 몸에 있었을 때는. 아주 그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그죠? 그냥 그런 말처럼 우리 몸은 이 몸에 의식이 있을 때는 뭔가가 계속 느끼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상태가 됐을 때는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듯이 이 시냇물이 이렇게 졸졸졸졸 흘러갈 때 그냥 나는 흘러갈 뿐이잖아요. 그 시냇물이 그냥 돌바위도 그냥 지나가고 가시던 풀도 그냥 지나가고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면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걸 받아들이고. 근데 우리의 의식 상태가 그런 상태가 돼야 되는데 이 몸은 본능적으로 좋은 느낌만, 좋은 느낌만 느끼려고 그냥 이 몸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뭔가가 느낌이 느껴졌을 때 기분이 안 좋아지고 뭔가가 아주 우울하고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런 감정은 이 몸은 딱 무시를 하고 그냥 딱 비켜가듯이 버려버리거든요. 안 보는 척, 그냥 무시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렇게 된다, 그렇게 내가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이렇게 고여있다 할 정도로 뭔가가 에너지가 고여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 몸에는 고여있는 에너지로 가득한 거예요. 그 에너지에 우리가 지금 갇혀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고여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느끼려니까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몸에 의식이 집중이 돼가 있으면은 너무나 괴롭고 힘들고 죽고 싶고 아주 우울하고 정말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런 느낌이 계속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에너지가 계속 느껴지고 알아차리고 버려지면은 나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가 분명히 온다는 거죠.
그렇게 될 때까지 우리가 마음 에너지를 버리는 이, 이 공부가 마음 공부예요. 내가 어떤 느낌이든지 이 몸이 그냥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나는 느낄 수 있는 상태, 좋고 나쁨이 그냥 없는 그런 상태, 그냥 이 몸은 받아들이고 느끼는 상태, 아주 민감하게 아주 동물적인 감각으로 어떤 느낌이든지 느끼는 상태, 이게 정상이라고. 근데 이 몸은 좋고 나쁨으로 반응을 하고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내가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은 그냥 무시하고 버려버리고 있다. 이것을 내가 이제는 알아차리고 그것을 이제는 받아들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래서 그 고여있는 에너지가 괴로움으로 느껴지고 죽고 싶은 마음으로 느껴질 때 나는 기꺼이 인정을 해주고 그 감정을 느껴야 이 몸에서 풀려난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는 고여있는 에너지가 이 몸에 가득해요. 이 마음 에너지를 내가 느껴서 이 몸에서 풀려나게 하는 게 이게 마음 공부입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고 느끼, 감정을 느끼는 존재가 우리 인간 아닙니까? 그죠? 근데 내가 현실에서 인정을 받았을 때, 사랑을 받았을 때, 엄청난 돈을 벌어서 성공을 했고 내가 사랑이란 감정을 느꼈을 때 이게 뭔가가 현실에서 내가 이루어냈을 때 그런 느끼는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는 감정을 느끼는 그런 동물 같은 존재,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감정을 느껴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예요. 감정을 느꼈을 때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에 집착하고 어딘가에 집착을 한다는 것은 느끼, 어떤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집착을 하는 거고 끝도 없이 위로만 올라가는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돈을 보고 성공을 보고 쫓아가는 게 아니라 돈으로 인해서 성공으로 인해서 느끼는 어떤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사랑이라는 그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아주 그 남녀 간의 사랑, 이성 간의 사랑, 어, 돈이 사랑이고 돈이 목숨이고 이런 믿음을 심어놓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죠? 근데 진짜 이 사랑이라는 감정은요, 우리가 끝도 없이 찾아 헤매는 그런 사랑이라는 감정은 순수의식을 회복했을 때 그 순수의식과 이 몸이 하나가 돼서 느끼는 그런 치유 에너지, 이게 진짜 사랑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 감정을 느끼지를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자꾸만 찾아가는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이걸 하면 내가 행복해질까? 저걸 하면 행복해질까? 이런 사랑을 하면 행복해질까? 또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나면은 진짜 더, 좀 더 행복해질까? 아주 그렇게 갈구하는 마음으로 그냥 이게 정말 다 탐욕이란 말이에요. 내가 진짜 느껴야 되는 감정을 느끼지를 못했기 때문에 채워지지가 않는 거죠. 그 어떤 것을 해도 채울 수가 없는 우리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 인간인데 그 진짜 진짜 그 감정을 맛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현실에서 그렇게 끝도 없이 찾아가고 헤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 감정을 느끼도록 만들어져 있고 그 감정, 그 감정이 의식이고 그 의식으로 인해서 나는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데 끝도 없이 우리가 좋은 감정을 갈구하고 그 행복한 감정을 찾아가는 이유가 이게 진짜 본성을 향하는 마음인 거예요. 근데 이 몸을 이용해서 이 현실에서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는 그런 감정, 그 느낌이 없단 말이에요. 돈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창조가 됐지만 그 어떤 물질로도 채울 수 없는 그런 감정, 정말 사랑이라고 느끼는 그런 사랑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감정은 오직 순수의식과 이 몸이 하나가 됐을 때 느끼는 그런 치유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치유 에너지를 내가 회복했을 때 분명히 이 몸은 환골탈태를 하기 시작하고 이 몸은 진짜 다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도 없이 정말 성공을 향해서 어떤 무언가에 집착을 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꿈꾸는 그 너머에는 본성을 만나기 위한, 그렇게 본성을 갈구하는 그 본성과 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집착하는 그 마음인 거예요. 이것을 내가 알아차릴 수 있어야 진짜 내가 이때까지 정말 손에 잡고 있는 모든 것, 이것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느끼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렇죠? 감정, 감정을 느끼면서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까? 이 몸을 이용해서 정말 오감을 느끼면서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살아가지만 그 어떤 감정을 느껴도 채워지지 않는 그 허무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허무함을 채우는 그 감정은 본성과의 만남이다. 순수의식과 내가 하나가 됐을 때 느껴지는 감정이다. 이 감정을 찾아 헤매는 공부가 정말 마음 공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수의식과 내가 만나려고 하면 이 몸에 있는, 음, 고여있는 에너지를 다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좋고 나쁨으로 버렸고 무시했던 그런 감정 에너지가 이 몸에는 가득하거든요. 음, 이 에너지를 버릴 수 있어야 나는 본성이 이 몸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내 몸이 치유가 일어난다. 이런 뜻입니다.